2차 방정식 활용 개념원리 147쪽입니다. 147쪽에 2차 방정식 활용 문제는 어떻게 푸는가, 이 순서만 간단하게 확인하고 1차 방정식이랑 똑같은 순서대로 이루어지거든요. 자, 첫 번째로 미지수를 먼저 정해야 됩니다. 우리가 문제 뜻을 파악해서 보통 구하려고 하는 것을 미지수로 두는데요. 여기서 문자는 x가 될 수도 있고 여러분들이 편한 문자를 미지수로 두는 것을 추천합니다. 방정식을 문제 뜻에 맞게 세우면 되고요. 그 다음에 문제를 풀어서 해를 구한 다음에 구한 해가 이 문제의 뜻에 맞는지를 확인하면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제일 중요한 문장이 밑에 나오네요. 주의에 모든 해가 문제의 답이 되는 것은 아니므로 문제 조건에 맞는지 확인하는 것이 중요하다. 뭐 이렇게 돼 있죠. 네. 자, 그럼 여러 가지 2차 방정식 활용 문제가 있는데요. 여기 밑에 있는 뭐 이런 것들을 보면서 해도 되고요. 저랑 바로 이제 뒤에 핵심 문제 익히기로 들어가서 페이지 149쪽입니다. 자, 식이 주어진 문제 이런 형태가 있는데 지금 요 1번 같은 경우는 대각선 개수가 이렇게 공식이 나와 있어요. 이 대각선 개수가 27개인 다각형은 몇 각형인지 구하시오. 자, 지금 대각선 개수, 즉 2분의 n, n-3이 27이라고 합니다. 양변에 2를 곱해주고 n, n-3이 54. 자, 그러면 n 제곱 마이너스 3n 마이너스 54는 0. 인수분해 한번 해봅시다. 그러면은 9, 6 해서 여기다가 마이너스 붙이겠죠. 그럼 n-9, n 플러스 6은 0으로 인수분해가 되게 되고요. 여기서 나오는 n 값은 n은 9 또는 n은 6이 되는데요. 마이너스 6. 여기서 다각형이라고 했잖아요. 다각형. 다각형이라고 했기 때문에 가능한 n 값은 9가 되겠지. 마이너스 6각형 이런 건 없잖아요. 그래서 따라서 구각형이 답이 됩니다. 그러면은 답을 쓸 때는 구각형이라고 쓰셔야 돼요. 구각형이라고. 자, 그 다음에 밑에 가서 수에 대한 문제입니다. 자, 연속하는 세 자연수가 있다. 연속하는 세 자연수, 연속하는 세 자연수입니다. 가장 큰 수의 제곱은 다른 두 수의 제곱의 합과 같을 때라고 합니다. 자, 일단 연속하는 세 자연수 중에서 지금 세 수를 구하라고 했는데, 자, 여러분들 편한 대로 하면 돼요. 저는 가운데 수를 이제 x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그 다음에 큰 수는 x 플러스 1이 되겠고, 그 전의 수는 x 마이너스 1이 되겠죠. 자, 가장 큰 수의 제곱이라 했으니 x 플러스 1의 제곱이고요.
나머지 두 수의 제곱의 합과 같대요. 다른 두 수의 제곱은 x제곱과 x-1의 제곱이죠. 이 두 개를 더하면 가장 큰 수 제곱과 같다라고 합니다. 그죠? 자, 전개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x제곱 더하기 2x 더하기 1은 우변은 2x제곱 마이너스 2x 더하기 1. 좌변으로 다 이항시키겠습니다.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4x는 0. 자, 마이너스 x로 묶어보면 이제 x 마이너스 4가 되면서 x는 0 또는 x는 4가 되는데요. 이때 x가 0이 된다면 쌤이 아까 이렇게 세 수를 뒀는데 x에 0을 대입해보면 세 자연수가 마이너스 1, 0, 1 이렇게 되거든요. 가능한가요? 불가능하죠. 따라서 x가 4인 게 맞습니다. 3, 4, 5 이렇게요. 그래서 세 수는 따라서 3, 4, 5가 되는 겁니다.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뒷페이지 넘어가서 150쪽입니다. 3번. 나이 차이가 24살인 아버지와 아들이 있다. 아들 나이의 제곱은 아버지 나이의 4배와 같을 때 아들의 나이를 구하시오. 자, 나이 차이가 24살인 아버지와 아들이 있대요. 자, 그러면은 아들의 나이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쌤이 아들의 나이를 x라고 하겠습니다. 아들 나이 x. 자, 그러면 아버지 나이는 몇 살일까요? 아버지 나이는 아들보다 24살이 더 많다는 얘기죠. X 더하기 24. 그러면 여기서 아들 나이의 제곱은 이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x제곱은 아버지 나이의 4배와 같대요. 아버지 나이가 x 더하기 24거든요. 여기의 4배니까 곱하기 4와 같다. 자, 좌변으로 이항해서 2차 방정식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96은 0이죠. 96 인수분해 한번 해볼까요? 인수분해하면 어떻게 나오지? 뭐 얼마 나와요? <clears throat> 뭐 8이랑 12 이렇게 나오나요? 8이랑 12 나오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마이너스. 자, 그러면은 x 마이너스 12, x 더하기 8로 인수분해가 되면서 x는 지금 아들의 나이기 때문에 뭐만 된다? 12, 양수만 되는 거죠. 따라서 아들 나이는 12살이다. 이렇게 쓰면 되겠습니다. 12살이다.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밑에 4번으로 갑시다. 자, 쏘아 올린 물체인데요. 자, t초 후의 높이에 대한 식이 이렇게 제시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높이가 40m가 되는 것은 쏘아 올린 지 몇 초 후인지 구하시오. 자, 그러면은 높이가 지금 30t 마이너스 5t 제곱인데요. 얘가 지금 40이 돼야 된대. 자, 그러면 이 항에서 2차 방정식 한번 풀어봅시다. 마이너스 5t 제곱 플러스 30t 마이너스 40은 0. 마이너스 5로 나눌까요? T제곱 마이너스 6t 플러스 8은 0. 인수분해 한번 해보죠. 마이너스 4 마이너스 2 해서 t 마이너스 2, t 마이너스 4는 0인데 지금 쏘아 올린 지 몇 초 후인지 구하시오 라고 했으니까 2초 또는 5초라고 하면, 4초라고 하면 되겠죠. 2초 또는 4초입니다. 자, 지면에 떨어지는 것이라고 했기 때문에 지면에 떨어지는 것은 뭐다? 높이가 0이라는 거죠. 그러면은 30t 마이너스 5t 제곱이 언제일 때 구해라? 0이 될 때를 구해라. 그러면은 양변을 마이너스 5로 나눠서 마이너스 5로 나누면 t제곱 마이너스 6t가 되니까 그럼 t, t 마이너스 6 해서 몇 초 후입니까? 자, 처음에는 언제였어요? 지면에서 쏘아 올렸기 때문에 0초는 안 됩니다. 그래서 6초 후다 이렇게 얘기를 해야 돼요. 지면에서는 원래 0이었잖아. 그지? 그래서 t가 0일 때는 답이 될 수 없습니다. 자, 그래서 요 밑에 확인 4번을 해보시고요. 뒤로 넘어가면 151쪽의 도형에 대한 문제입니다. 자, 처음 정사각형 모양의 잔디밭의 한 변의 길이를 구하시오. 자, 여기 처음에 정사각형 모양의 한 변의 길이를 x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서 자, 가로는 이만큼 느렸대요. 가로가 지금 이만큼 느려서 x 플러스 2가 됐고요. 세로는 4만큼 줄여서 x 마이너스 4가 됐죠. 넓이가 72가 됐대요. 이거 두 개를 곱했더니 72가 되었다고 합니다. 그럼 x를 구해볼 수 있겠죠. 전개해서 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80은 0. 그래서 마이너스 10, 그 다음에 8 해서 따라서 한 변의 길이는 10m가 나오겠네. 이렇게.
자, 나머지 문제들 한번 풀어보시고요. 그 다음에 152쪽에 6번으로 가겠습니다. 통로를 제외한 꽃밭의 넓이가 112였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생긴 통로를 우리가 다 합쳐서 이런 모양으로 만들어 버릴 겁니다. 이렇게. 그러면 지금 우리는 어떤 식을 쓰냐? 꽃밭의 넓이가 지금 112가 됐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면 x, 자, 전체 가로가 16이었는데 x를 뺐고 여기가, 그리고 세로가 10이었는데 또 x를 뺐대요. 그랬더니 112가 되었다. 요게 2차 방정식이 되는 거죠. 그래서 요걸 풀면은 이제 x가 나오는데, 자, 한번 풀어볼게요. x제곱에다가 마이너스 26x에다가 플러스 160인데 이항시켰으니까 플러스 48은 0 해서 인수분해 합니다. 인수분해 해보면 42 해서, 아이고, 42? 안 되죠? 인수분해 어떻게 되지? 마이너스 10x 마이너스 26x 플러스 160 마이너스 48. 오, 인수분해가 안 되네. 아, 24랑 2로 되네요. 그러면은 x가 2 또는 24가 되는데, 자, 이 중에서 맞는 것은 뭘까요? X가. 자, x가 24가 되어버리면 잘 보세요. 그러면 여기에서 얘가 음수 나온단 말이야. X가 24 돼버리면 가로보다 길어져 버려요. 이게 말이 안 되지. 그래서 x는 24가 되면 안 돼요. 따라서 뭐다? X는 2가 되는 거죠. 그래서 길의 폭은 2m가 정답입니다. 되겠어요? 자, 그래서 152쪽까지 한번 해봤고, 자, 뒤로 넘어가서 쭉쭉 풀어보시면 되겠습니다.